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소암원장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어? 이분이 누구시죠? 네. 세계 웃음대회에서 일 등 하신 분이에요. 스데반 미소대회라 그래가지고, 스데반이라는 사람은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제자인데 전도사역을 하다가 그 지역의 사람들로부터 돌에 맞아서 순교를 하게 됩니다. 그 돌에 맞아 죽는 순간에도 아주 미소를 띄었다는 그런 내용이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스데반처럼 아름다운 미소를 지을 수 있는 사람, 가장 아름답게 웃는 사람 대회에서 일 등을 한 거죠. 네. 왜 이 얘기를 하느냐? 네, 오늘 할 이야기는 암을 이기려면 무조건 웃어라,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웃으면은 우리 몸에 면역이 일어나고 암 발생을 억제한다는 이러한 사실. 우리 예전에 황수관 박사님께서 일단 웃어라, 웃음에 대한 강조를 많이 하셨죠. 우리 사람의 오만 가지 감정, 유식한 말로 희노애락 비공개, 애오욕, 이러한 감정들, 쉽게 말하면 분노, 화남, 슬픔, 우울함, 고민, 놀람, 공포, 두려움 등등등 이러한 모든 감정 중에 즐거움, 기쁨, 웃음, 아, 아, 아. <laughs> 이 웃음, 즐거움, 기쁨, 이러한 감정만이 면역을 올리고 암 발생을 억제한다는 사실. 그래서 성경에도 항상 기뻐하라 이런 말이 있듯이 황수관 박사님 일단 웃으라 그랬죠. 저는 무조건 웃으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웃음은 의학적으로도 여러 가지 혈액순환을 시켜준다, 천연소화제다, 스트레스와 우울함이 해결된다, 뭐 뇌혈류가 산소 증가로 맑아진다, 머리가 맑아진다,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혈압이 떨어진다, 뭐 등등 얘기가 있습니다. 하루에 십오 초를 크게 웃으면 수명이 이틀씩 연장된대요. 또 한 번 크게 웃는 거는 에어로빅을 오 분 동안 막 열심히 뛰어서 땀내는 거와 똑같은 운동 효과가 있대요. 특별히 뭐 뇌하수체에서 엔돌핀이라든지 엔케팔린 같은 자연 진통제가 나온다. 코티졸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든다, 뭐 이런 얘기도 하지만 특히 암하고 관련이 있어서 면역계에 암세포를 죽이는 엔케이세포가 활성화된다. 인터페론, 감마 호르몬이 촉진이 되어서 임파구가 활력을 증진한다. 그래서 암세포를 이기게 한다. 뭐 이런 면역계에 도움이 되는 의학적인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암 환우 한 분이 암에 걸렸는데 모든 걸 포기하고 티비 프로에 코미디 프로만 하루 종일 틀어봤대. 허탈해서 기분도 우울하고 해서 하루 종일 텔레비전 보고 내일도 코미디 프로, 웃기는 프로 이것만 보고 그러다 보니 자기도 모르게 따라 웃기를 허허 히히 하하 웃다가 보니까 어? 몇 개월 하고 나니까 병원에 다시 가서 이상한 아픈 게 덜 아파져 가지고 가보니까 어? 암세포가 없어졌다는 이런 얘기. 그래서 누가 무슨 일이 있어도 또는 누가 욕을 해도 한 대 맞아도 웃어요. 무조건 웃어요. 무조건 웃읍시다. 그러니까 우리 환우 한 분이 너무 바보 같지 않습니까? 선생님 너무 그러면 바보같이. 네, 우리가 암을 나으려면 바보같이 되어야 돼요. 바보는 암이 없다 이런 말도 있어요. 네, 바보같이 되어야 돼요. 바보같이 그냥 무조건 웃어요. 어떤 일이든지 웃어요. 웃고 보는 거예요. 무조건 웃고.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어, 어느 날 없어지는 거예요. 네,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네. 자꾸 웃고 하면 스트레스가 풀리면서 밤에 잠도 잘 자게 되고, 네, 불면증도 없어요. 무조건 웃어야 돼요. 한번 웃어봅시다. 아하하하. <laughs> 예. 예. <laughs> 도날드도 그래. 아, 네, 딱따구리인가요? 네, 그렇게 웃죠. 네. 그래서 오늘도 노래를 한 곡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웃어요, 웃어봐요. 모든 걸 잊고서 웃어요, 웃어봐요. 좋은 게 좋은 거죠. 예, 오늘도 웃으면서 이 병을 이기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오늘. <laughs>